열쇠를, 열쇠를 열어주세요. 자, 열쇠를 찾았습니다.
자, 열쇠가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열쇠 오픈하겠습니다.
짠! 우와.
오!
우와. 대박이네. 아, 난 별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없다. 밥도 해서 주고 <laughs> 그럼 좋겠다. 도대체 방이 몇 개야? 숙소를 정말 잘 얻은 것 같아요. 야. 찍는 김에 어, 후쿠오카에 얻은 에어비앤비, 에어비앤비 숙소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는 대략 저희가 사 일 동안 백만 원 좀 넘게 들은 것 같아요. 정확한 금액은 따로 뒤에 기록해 드릴 거고, 여기에 주차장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열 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데인데, 이렇게 복시, 아, 록시인가? 도요타 록시를 이렇게 잘 세팅할 수 있고, 주차장이 괜찮아요. 이렇게 하나, 두 개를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주차에 불편함이 하나도 없고, 지금 보면은 아, 일단 밖에서 view가 좋죠. 자, 그러면 안에도 한번 어떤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주변에는 저쪽에 맥도날드 보이고, 어, 조금 걸어가면은 뭐 그냥 상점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저녁 때 한번 둘러보고, 이쪽으로도 이렇게. 근데 여기가 차가 통행이 많지 않아서 그냥 되게 한적한 마을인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정문에서 본 전경이고요. 딱 여기 전봇대 전선 보면은 일본 느낌 나죠? 시골 마을. 자, 이렇게 정문이 있고 정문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, 다이자이덴. 이 숙소 이름이 다이자이덴인가 봐요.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예쁜 정원이 하나 나옵니다. 좀 잘 가꿔져 있고, 이렇게 이쪽도 정원이 있고, 앞에는 테이블이 하나 있네요. 야, 여기 담배 피시는 분들 요거 괜찮겠는데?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일본식 항아리도 하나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나와서 디딤돌도 하나 있습니다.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. 밖에는 뭐 차 한잔 할 수 있고 전통적인 느낌도 나고 괜찮죠? 일본 전통 가옥입니다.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내부입니다. 여기에 이만한 열쇠 속에다가 열쇠를 숨겨놨어요.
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시긴 지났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 이렇게 열 감지하는 것도 있고, 이쪽에는 신발장들이 있네요. 실내화도 있고. 자, 룸 컨디션을 한번 볼까요? 자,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엄청 깔끔하고 이쪽에 손도 씻을 수 있고, 일 번 화장실, 여기는 일 층입니다. 와, 여기에 회의실이 아주 커다랗게 하나 있네요. 밖이 딱 보이고, 아까 제가 차 있는데 주차장 있는 쪽에서 보던 그쪽이고, 여기에 또 주방이 하나 있어요. 각 방에는 다 에어컨이 있고 냉장고도 하나 있고, 이렇게 식탁이 있어서 뭘 해 먹을 수 있고, 싱크대 다 있네. 밥솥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. 이거 켜지나? 어, 켜보진 않았고 한번, 아, 불도 켜지네요. 냉장고는, 오, 와, 이거 살기 되게 좋게 돼 있네. 김치 냉장고가 하나 들어있고, 그리고 인터넷이 잘 됩니다. 여기에 이게 뭐지? 이건 공기청정기인가? 야, 이건 벽난로 같이 생긴 건데? 음, 요렇게 해서 전경들이 쫙 보이고, 이쪽에는 일본 전경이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그러면 와, 이게 다가 아니야. 일 층에도 진짜 대가족용인데? 자, 이걸 잘 소개를 안 해줬네. 여기 세탁실, 세탁실이 있고, 세탁실에 또 이렇게 씻을 수 있는 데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. 야, 이 정도면 거의 개 탔는데 정말. 드라이기가 두 개 있습니다. 야, 이쪽에도 접견실 같은 게 또 하나 있어요. 이건 정말, 아, 짱구 아빠가 여기서 맥주 마시는 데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라 써져 있고, 여기가 다다미 방인데 바닥에는 이렇게 저희가 이미 깔아가지고 좀 그렇고 잘 다다미 방이 두 개 있습니다. 이쪽에도 다다미 방이 이렇게 있고, 여기 저희 식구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.
자, 이 층에는 침실이, 해가 완전 잘 드는 침실이 이렇게 있고요. 이쪽으로, 아, 공간들이 너무 좋다. 자, 깔려 있고, 자, 일 번 방을 지나서 이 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번 방에는 뭐야 이게, 침대가, 침대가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해가 정말 잘 들고 밖에도 보이고, 그리고 여기는 오, 화장대도 있어. 다 있네. 저거는 뭔지 모르겠다. 야, 이쪽에는 또 일본 전경이 이렇게 보입니다. 이게, 와, 이건 말이 안 돼. 정말 완전 개탔네, 개탔어. 이 층에도 화장실이 또 하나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일 층보다 좀 작긴 한데 화장실 쓰는 데는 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방이 또 있어. 와, 침대가, 침대가 네 개 있습니다. 방 세 개에 침대가 네 개. 이건 완전 정말 대가족용인데. 여기는 뭐지? 이건 무슨 작은 다락, 다락 같은 게 있네요. 짜잔. 어, 여긴 안 열린다. 와, 이 전경이 이렇게 좋고, 방이 하나, 여기 둘, 셋, 침대가 네 개이고 방이 세 개, 그리고 다다미 방이 두 개인, 와, 그 다음에 어, 거실도 있고, 침대가 네 개, 방이 세 개, 다다미 방이 두 개, 그리고 이렇게 식탁이 있는 요런 방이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밖에 또 테이블이 있는 곳이 하나. 이게 하루에 이십팔만 원인데 여러분 어떠세요? 뭐 하루는 좀 더 할 수 있는데 사, 저희는 사 일을 빌리니까 하루에 이십팔만 원 꼴이고, 저희가 두 집이 왔어요. 그래서 한 집당 십사만 원 꼴이에요. 뭐 호텔에서 자도 이거보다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, 여러분? 여러분, 후쿠오카에 렌트를 해가지고, 어, 골프 여행을 오신다고 하시면 Dazaifu 여기 에어비앤비로 여기 예약해서 한번 묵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월 이십일 아침이 열렸습니다. 저희는 어제 스시집에서 가지고 온 튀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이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가지고 삼각김밥하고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. 여기 이걸 어제 안 봤는데, 자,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여기 에어비앤비에서 쓸 수 있는 거. 여기 완전 가정집이야, 가정집. 기본적인 게 다 있고, 그리고 여기에, 아, 여기에 어, 대가족을 위한 식기류도 준비되어 있고, 여기 냄비 뭐 다 해먹을 수 있어. 가스 브루스타까지 있네요. 이렇게 삼 구짜리.
여보, 저 위에는 뭐 들었어?
여기?
응. 그냥 비었어?
와, 컵이 있었어.
음.
아이씨, 어제 컵을 어, 컵을, 컵을 찾았었는데 여기까지 못 내려봤네.
아, 커피, 커피 여기서 먹, 저 와인도 있네?
<gasps> 냄비도 더 있어, 더 있어. 아, 완벽하다 여기.
음.
오늘은 세탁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세제를, 세제를 한 숟가락 퍼서 여기, 여기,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.
어디, 여기?
그 다음에 뚜껑을 딱 닫고,
네.
자, 세탁물을 넣고 전원은 이걸 누르고, 그럼 불이 딱 들어옵니다. 모델은 파라소닉 모델, 파라소닉 제품인데, 여기 보시면 이게 번역하면은 오마카세라고 나와요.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이게 전자동입니다. 건조까지 되는 거. 그 다음에 얘를 딱 누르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세탁을 시작합니다. 이거 못 찾아서 삼십 분 걸렸어요. 솔루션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